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두 자매로 비유하여 그들의 영적 음행과 하나님을 배신한 죄악을 고발하는 말씀입니다. 오홀라는 북이스라엘 수도 사마리아, 오홀리바는 남유다의 수도 예루살렘이라고 생각하고 본문을 읽으면 됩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두 어, 여인으로 나옵니다. 자, 일 절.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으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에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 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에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에 애굽 사람과 동침하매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쏟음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였느니라. 자, 아멘. 자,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어, 오홀리바, 오홀라와 오홀리바에 대한 어, 이야기인데 이제 내용이 너무 길어서 자, 생략합니다. 자, 오늘 성경에는 오홀라와 오홀리바라는 두 자매가 등장합니다. 이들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으로 불렸지만 결국 이방 나라와 음란한 관계를 맺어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먼저 오홀라, 어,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는 를 상징합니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버리고 앗수르 사람들을 사랑했습니다. 그들의 우상과 풍습을 따르며 영적 음행을 행했죠. 결국 하나님은 앗수르를 보내어서 사마리아를 멸망시켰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여동생인 오홀리바, 곧 남유다의 예루살렘이었죠. 그녀는 언니의 죄에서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언니보다 더 심하게 행음했는데 앗수르 사람들을 따르고 바벨론 사람들의 풍습을 탐내며 스스로를 더럽혔습니다. 심지어 애굽에서 행했던 우상 숭배와 음란의 길을 다시 반복했습니다. 언니 오홀라의 멸망을 보고 깨달아야 하건만 깨닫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죄와 음란과 우상 숭배의 길을 걷고 말았죠. 자, 오늘 말씀이 주는 교훈 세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하나님만이 생수의 근원이십니다. 두 자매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이들을 찾았습니다. 사마리아를 상징하는 오홀라는 앗수르를 사모하고 의지했고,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오홀리바는 바벨론을 사모하고 의지했습니다. 그러다가 결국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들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 결국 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 하나님만이 생수의 근원이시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입니다. 내 백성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니라. 아멘. 하나님만이 생수의 근원이죠. 하나님을 떠나 다른 것에서 목을 축이려 하면 결국 목마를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다른 물들을 아무리 마셔도 갈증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또한 하나님 외의 물은 저장할 수 없는 물이죠. 밑빠진 독에 담긴 물처럼 아무리 부어도 셀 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것들을 갈망할 때 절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과 허무함을 맛보게 될 겁니다. 우리가 선망하는 성공과 출세와 인정과 재물은 우리를 채워줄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만족도 줄 수 없는 거죠. 또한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들도 우리를 도와줄 수 없고 구원할 수도 없습니다. 앗수르와 바벨론이 그럴듯하게 보이지만 갈대 지팡이에 불과했죠. 세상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고 물질과 사람에게 기대고 기도하기보다 내 경험과 지혜로 살아가려는 것은 결국 생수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버리는 것이고 스스로 웅덩이를 파려는 것에 불과하죠.
우리에게 목마르지 아니할 생수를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과 삶의 근원이시죠. 그러니 우리들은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자, 오늘 본문이 주는 두 번째 교훈은 타인의 실패를 통해 깨달아야 합니다. 사마리아는 앗수르를 의지하다가 멸망하고 말았죠. 이를 예루살렘은 다 지켜보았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보고 타산지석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은 돌이키지 않았고 심지어 더 큰 음행을 행했습니다. 그러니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거죠. 예루살렘이 사마리아보다 더 악한 것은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셨음에도 깨닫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더 큰 심판을 받게 되는 거죠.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일은 본보기가 되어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범했던 실패의 본보기는 우리를 깨우치기 위함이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실패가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는 경고의 메시지로 성경에 기록된 거죠. 그럼 우리들은 타인의 실패나 잘못을 볼 때 함부로 판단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될 겁니다. 오히려 그들의 실패와 잘못은 나를 돌아보게 하는 거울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다윗의 범죄를 보면서 종욕을 다스려야 하고 사울의 불순종을 보면서 우리의 불순종을 반성하고 순종을 결단해야 합니다. 베드로의 실패를 보면서 함부로 장담하지 말아야 할 것과 겸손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타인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를 깨우치십니다. 다른 사람이 걸려 넘어진 돌을 보게 되면 피하거나 옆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타인의 실패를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것은 개가 그 토한 것을 다시 먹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겸손히 배우는 삶이어야 하고 날마다 스스로를 돌아보는 삶이어야 합니다. 그럴 때 예루살렘과 같은 실수는 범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는 교훈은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죠. 올라와 올리바는 앗수르와 바벨론의 화려한 옷차림과 권세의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그들이 입고 있는 자색 옷과 타고 있는 말들과 준수한 외모에 반한 거죠. 하지만 그로 인해 결국 영적인 간음을 하게 됩니다.
우리들은 외적인 모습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눈에 보이는 것들은 우리들을 현혹시킬 뿐이죠. 우리 하나님은 외모나 화려함을 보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시죠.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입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아멘. 선지자 사무엘마저 다윗 형들의 외모에 마음을 빼앗겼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죠. 그 모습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중심과 내면을 보십니다. 오늘날 세상의 외적인 화려함으로 사람들을 오늘날의 세상은 외적인 화려함으로 사람들을 끌어당기죠. 돈, 성공, 명예, 인정, 자녀의 출세가 세상적 성공의 잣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그리스도인들마저 마음을 빼앗기고 있죠. 심지어 교회에서도 이러한 성공과 형통을 강조하고 기도와 봉사와 종교적 열심으로 세상의 성공과 형통을 얻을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것이 종교의 타락이죠. 성경은 눈에 보이는 것들은 결국 다 사라지고 말 것이니 이러한 것들에 우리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오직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우리 내면을 더 잘 가꿔야 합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해야 합니다. 우리 마음이 나다나엘처럼 간사한 것이 없고 이중적이지 않아야 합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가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을 우리들은 꼭 명심해야 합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는 오홀라와 오홀리바처럼 하나님 외의 것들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실패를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우리의 중심을 보신 하나님 앞에 늘 바르고 청결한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